소셜미디어가 민주주의와 자유를 오히려 위태롭게 한다면 믿으시겠어요? 빌 게이츠, 스티브 잡스 딸에게는 없지만 내 딸에게는 있는 거 뭘까요? 정답은 스마트폰입니다. 이들이 자신의 자녀들에게 스마트폰을 못 쓰게 만드는 이유가 단순히 중독 때문일까요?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스마트폰 그리고 소셜미디어의 순기능과 역기능은 어떻게 보면 참 진부한 이슈이기도 한데 우리 삶에 너무 밀접하게 연관되어 있어서 제대로 알고 있어야 한다는 생각에서 오늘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 리뷰할 콘텐츠는 넷플릭스 다큐멘터리 소셜 딜레마인데요. 현재 지금 자녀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들은 무조건 시청하셨으면 좋겠어요. 진짜 좋은 콘텐츠예요. 페이스북, 구글, 인스타그램 이름만 들어도 알 거물급 회사의 이사와 엔지니어들이 나와서 양심 고백, 고발을 하는 내용인데요. 소셜미디어가 위험한 이유는 우리 개인의 행동과 인식의 변화를 이끌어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우리는 우리가 자발적으로 자유롭게 생각한다고 하지만 그게 아니라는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인터넷으로 쇼핑을 할 때 자발적으로 어떤 상품을 우리가 선택해서 본다고 하지만 그 선택을 하게 된 이면에는 거대 회사의 알고리즘이 예전부터 여러분의 행동 패턴을 분석해서 작동하고 있었고 우리를 사전에 세뇌시켰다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들의 사소한 검색 기록, 행동 패턴 등이 빅데이터로 모여서 소셜미디어 회사에 수집되면 엄청난 양의 데이터가 되겠죠. 그럼 이걸 분석해서 여러분이 좋아할 만한 상품과 컨텐츠를 우리 눈앞에 노출시킨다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찌어찌해서 그 상품을 사지 않으면 놀랍게도 다른 대안 상품을 우리한테 노출시켜줘요. 많이 경험하셨죠? 그리고 우리는 이걸 편리하다고 생각하지 왜 무서운지는 생각을 잘 안 해보는 것 같아요. 수많은 광고를 통해서 어떤 상품이 필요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느끼게끔 우리의 인식의 변화를 이끌어내고 어떤 상품을 고를 때도 우리는 자유롭게 고르는 게 아니라 그 소셜미디어 회사에 자본을 지급한 상업회사의 마케팅 논리에 따라서 우리가 어떤 상품을 검토하게 되고 고민하게 된다는 겁니다. 자, 이 다큐멘터리에서 더 무섭게 이야기하는 게 있는데요. 민주주의와 자유를 약화시킨다고 하고 있어요. 우리가 생각했던 것과 정반대 아닌가요? 소셜미디어는 아시다시피 엄청난 양의 뉴스와 정보를 그 콘텐츠에 관심을 가질 만한 사람들에게 노출을 시킵니다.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어떤 정보가 진실이냐 거짓이냐를 판별할 능력이 없어요. 이 정보가 사람들이 좋아하는지 반응할 만한 자극적인 콘텐츠를 가지고 있는지 없는지 이거를 판단한 능력만 가지고 있다는 것이에요. 가짜뉴스가 진실보다 6배 가까이 전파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우리가 보는 뉴스는 얼마만큼의 사실을 포함하고 있을까요? 소셜미디어로 인해 가짜뉴스가 전파되고 그것 때문에 발생했던 실제적인 피해들을 직접 보여줘요. 그리고 이런 알고리즘을 그대로 방치했다간 가짜뉴스를 막지 않고 시장 논리 그대로 전파시키는 소셜미디어 회사의 비윤리적 결정으로 인해 한 나라에서 내전이 발생할 수도 있고 국가 간의 전쟁이 일어날 수 있다고도 말을 합니다. 자, 우리가 단순히 스마트폰의 폐해, 소셜미디어의 역기능을 이야기하는 게 뭐 기술의 발전도 있지만 사생활 침해도 있다, 여러 문제가 있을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는 게 얼마나 나이브한 접근인지 아시겠죠? 소셜 딜레마 결말부에서는 개개인이 어떻게 하면 이 소셜미디어의 피해를 예방하고 줄일 수 있겠느냐에 대해 그 나름대로의 팁을 이야기해 줍니다. 첫 번째, 알람 설정을 모두 끈다. 네, 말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야 인공지능 알고리즘이 보라는 매력적인 콘텐츠를 그때그때 보게 되는 올무에 빠지지 않을 테니까요. 두 번째, 소셜미디어에서 나와 반대되는 의견을 가진 사람도 팔로우한다. 자, 우리가 가짜뉴스를 필터링할 수 있는 그나마 가장 현실적인 대안이겠죠. 세 번째, 유튜브 영상 추천을 받지 않고 선택해서 본다. 영상 추천 자체가 내가 여태까지 이미 검색한 기록에 의거해서 알고리즘이 내가 좋아할 것이라고 생각하는 영상을 추천하는 거니까요. 자, 네 번째, 추천 목록을 제거하는 크롬 확장 프로그램을 사용한다. 다섯 번째, 자녀가 고등학생이 될 때까지 소셜미디어를 금지시킨다. 여섯 번째, 자녀와 스마트폰 사용 시간 예산을 짠다. 자, 일곱 번째, 구글 대신 사용자 검색 기록을 저장하지 않는 퀀트를 쓴다. 자, 이렇게 좀 실질적인 팁을 소개를 합니다. 지금 아이를 키우고 계시고 아이가 스마트폰을 쓰고 있다면 꼭 한번 소셜 딜레마 넷플릭스에서 찾아보세요. 자, 다음에는 더 재밌고 더 유익한 콘텐츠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